이광수 씨랑 한 컷 할게요. 오늘 육장장이 소고기 무한리필 뷔페를 왔는데 짚불구이 그 우대갈비 같은 거 같이 하면서 리뉴얼 돼가지고 인테리어도 바뀌고 좀 메뉴도 달라지긴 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저 여기 앉을까요? 약간 이런 짚불구이 이런 느낌으로 했나봐. 근데 맨 고기 뷔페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왜 바닥이 미끄러울까요?
맞아.
이렇게 우대갈비가 생겼어. 그래서 다른 지점이랑 다르게 여긴만 짚불 이거 우대갈비를 먹을 수 있다는 장점. 이렇게 그냥 메뉴 단품으로도 먹을 수 있고 돼지고기도 있어요. 근데 진짜 난 여기 냉동 삼겹살 가격이 정말 알맞다고 생각해. 요즘 진짜 냉동 삼겹살 10,000원에 팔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1인분에. 아니 말이 돼. 이거 뭐 솔직히 그냥 마트에서 사면 한 근에 10,000원에 살 수 있는데 10,000원도 안 돼.
맞아. 왼쪽은 3,900원이야, 심지어. <laughs> 지금.
네, 대패 삼겹살. 육전은 개수대로 사람 세팅해주시고 육회 비빔밥이랑 알밥도 있다.
음.
와, 맛있겠다, 알밥. 짜파구리가 없네? 짜파게티랑 너구리밖에 없네요. 이걸로 먹을까요?
그래.
우대갈비는 한 번만 제공해준대요.
그럼 이거
맛보기용인가. 일단 주문을 하고.
실례합니다. 저희 갈치 소스가 고기 찍어 드시는 소스이고 와사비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환타데이네요. 아니, 블로그에 봤을 때 짜파구리가 있었는데 짜파구리가 잘 안 팔리나 봐요. 왜 따로따로 있지?
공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토시살 늑간살이에요. 네. 한 3분 정도 있다가 불 뜨거워지시면 이제 올려서 구워주세요.
네. 분위기대로 삼겹살, 냉동 삼겹살, 돈차돌, 양념 토시살, 꽃등심, 늑간살, LA갈비, 육회 비빔밥, 꿀육회. 육회도 시켜야 나오는 거죠?
아, 네, 맞아요.
고추장 맛있나?
한잔해. 짠. 시원하다. 그냥 평범한 육전이에요, 이거는. 고기 찍어 먹을까? 고기 소스.
고긴 저희가 굽는 거죠?
육전은 별로 맛이 없네요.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말이 돼?
네, 대박이죠. 우대갈비부터 올려 먹을게요. 이렇게.
오, 육회를 한번. 이렇게. 맛있어.
와, 대박.
이제 먹어볼까요?
네.
이거야. 아니다. 와사비를 조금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약간 양념은 안 돼 있는 고기긴 한데 괜찮은데? 맛있다. 블로그에서 즐겨서 한 번으로 만족합니다. 이 글을 보고 편견이 있었는데 괜찮네요.
나는 괜찮아.
근데 소니까 올려놓고 다른 걸 구워볼까?
뭔가 스테이크처럼 생겼어.
왜 그래? 쌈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거지, 소고기지.
이 고기 소스를 한번 먹어볼까?
뭐,
약간 쫄깃한 맛? 이렇게 몽탄 직원의 빙의를 해. 아, 뜨거. 늑간살. 사실 사진으로는 별로 안 맛있어 보이게 나와요. 잘 먹으려면 잘 구워야죠. 맛있죠? 약간 지방 없는 부분 좋아하는 사람? 지방이 없네요, 아예.
음,
그래도 뭔가 느끼할 때 한 번씩 먹어주면 괜찮네. 괜찮겠네. 맛있다.
아니, 이게 무한리필인 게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와, 이거 직원 호출을 누르면 이렇게 반찬 추가, 김치 추가, 물 추가, 물티슈 추가, 앞접시 추가, 불판 밀어주세요가 있어요. 물 추가할까? 항정살 맛있대요. 항정살 하나랑 양념 아까 그리고 직원 오시면 쌈장 달라고 하면 되겠다. 근데 이게 고기만 먹다 보면 느끼해가지고 이런 곁들임을 보게 되네. 그쵸?
음.
항정살과 LA갈비가 나왔어요.
왜 나 쌈장 아니지?
근데 약간 이런 거에 단점은 연기가 빨아들인 그게 없어. 이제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죠? 항정살 진짜 맛있다. 진짜 항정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와, 항정살은 진짜 왜 이렇게 맛있을까? 이게 1인분이라니. 많구나, 양이.
LA갈비 진짜 크다.
두둥. 냉면이 나왔습니다. 파만식 냉면. 냉면이 왔는데 지금 약간 좀 이게 잘 안 풀려서 왔어요, 이게. 너무 화가 나네. 맛은 뭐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뭐 먹을만해. 너무 탔어.
미군님 뭘 찾고 있는 거죠, 지금?
지금 뭔가 먹을 게 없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양념 늑간살. 두둥.
맞아.
근데 2인분 같이 줬다. 보통 1인분이 이렇게 많나 원래?
2인분 준 것 같아요, 제가.
그쵸?
이제 이거 먹고 가라, 약간 이 뜻이었던 느낌.
그러니까. 그지라.
근데 우리가
양념도 양념만 먹으면 물리겠지만 이렇게 섞어서 먹어줘야 또. 아, 그거. 아, 배부르다. 완판했습니다. 근데 이 항정살은 물려서 못 먹겠다고 해가지고 저도 더 못 먹을 것 같아서 못 먹고 한 이만큼 있었는데 가져가셨어요. 계속 치우시더라고요, 중간중간. 39,900원에 소고기 무한리필, 39,900원에 우대갈비 포함인데 우대갈비가 워낙 비싸가지고 가격이 이해는 가요.
근데 좀 더 썼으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막 먹을 때 올 것 같고 고기 맛은 전체적으로 다 뭐 괜찮았는데 고기만 너무 먹다 보니까 물려가지고 야채랑 곁들여 먹는 사람이면 좋아할 것 같아요. 육회는 개꿀맛. 소고기에 짚불 구이까지 있는데 39,900원이다? 심지어 돼지고기도 먹을 수 있다? 엄청 혜자죠. 잘 드신 분이 오시면 완전 이득인 집인 것 같아요. 맛있었습니다.